준비물은 컵 그리고 손만 있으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컵타 일 번 동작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박수 두 번, 짝, 짝, 왼손, 오른손, 왼손, 박수 짝, 컵 들었다가 내려놓고 박수 짝, 왼손목 비틀어서 컵 입구, 손바닥 짝, 컵 모서리 바닥 짝, 왼손 오른손 옮기고 왼손바닥 그리고 컵 바닥. 네 번 반복하겠습니다. 음악에 맞춰 컵타 일 번 동작 해보겠습니다. 금잔디 선생님의 오라버니.
얼굴을 웃고 지금 이대로 죽어줘야겠어요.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어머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